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영상에서는 두부가 주는 그 미친 돈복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. 이런 분들은 꼭 그 두부를 드시기 바랍니다. 아주 좋습니다. 그리고 오늘 그 설명의 바탕에는 오행적인 그 해석이 그 바탕에 깔려 있다는 점 또 미리 말씀을 드리고요. 대표적인 그 수기운을 상징하는 음식입니다. 색으로는 또 백색이 되니까요. 금기운의 그 오행 분류도 해당이 됩니다. 어쨌든 그 중심 기운은 수, 또 색으로는 금, 이 정도 바탕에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. 오행 그 수기운의 가장 그 절실한 목표가 있습니다. 하는 그 일들이 정체되지 않고 또 막히지 않고 그 흘러갈 때 그 수기운은 의미가 있습니다. 돈복이든 또 인간관계든 또 주춤하게 된다면 또 삐걱거리게 된다면 그건 그 결코 우리에게 좋은 암시를 주지 못하겠죠. 또 살다 보면 그런 때를 우리가 만나게 되는데요. 일들이 그런 그 불확실성에 노출이 될 때라든지 혹은 그 지금도 그 잘 나가는 어떤 분이 있다면 지금의 이런 그 탄력을 멈추지 않는 그 영속성을 갖는 그런 탄력으로 운세 전개를 원한다면 이런 분들은 꼭 그 두부를 풍수 목적으로 드시기 바랍니다. 그렇게 되면 그 상징적인 의미와 또 암시를 우리가 담을 수 있게 됩니다. 우리가 그 살면서 큰 돈복을 마주해야 될 그런 중요한 지점이 있습니다. 큰 계약을 앞두고 또 중요한 사람과의 그 만남을 앞두고 이런 날은 그 전날 여러분들께서 그 두부를 드시게 되면 또 아주 좋고요. 이렇게 그 몸으로 들어온 그 수기운의 그 충전은 풍수적으로 또 우리에게 그 돈복 전개나 또 사람 관계 또 중요한 그 일의 그 성사를 막힘없이 그 돕는 우군으로서의 그 역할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. 우리가 그 생두부 연상을 하면 그 깜빵에서 나올 때 그 면에 온 그 모친이 먹여주는 그런 두부로만 생각을 한다면 수기운의 그 간판 음식인 이 두부를 너무 그 과소평가한 게 되겠죠. 이런 그 풍수 목적의 시식을 위해서 여러분들께서 그 두부를 드실 때는요, 양은 그 많이 필요 없습니다. 그 한두 점 드시더라도 맛있게 드시는 게 중요하고요. 이때 가급적 그 나무젓가락을 사용을 해 주십시오. 이런 그 풍수 목적의 시식에서는요. 왜냐하면 그 쇠젓가락이 되면 또 소리가 날 일들을 또 부르게 된다는 것이죠. 또 기호에 따라서 그 양념장을 곁들이는 것은 무관하니까요. 여러분들의 그 기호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. 돈복 터지게 만드는 그 생두부를 이용한 그 풍수 방법으로 크게 그 여러분들의 그 재물운을 또 성큼 앞당겨 보시기 바랍니다.